안녕하세요. 재테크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좀 큰 이슈가 나왔죠. 바로 일본 독성 쇼크 증후군이라고 해서 치사율이 삼십 퍼센트, 상당히 높은 치사율인데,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기사를 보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아시다시피 이제 일본 여행을 상당히 많이 가요. 제 주변에서도 좀 많이 가고 있는데, 어, 주의를 요구한다라고 하거든요. 이게 코로나십구처럼 보시면 연쇄, 연쇄 상구균 독성 증후군이래요. 근데 이제 왜 이렇게 좀 편하게 부르는 것 같은데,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와 같이 비말과 신체 접촉을 통해 전파된다. 또한 이 박테리아는 손과 발의 상처를 통해서도 환자를 감염시킬 수 있다. 항생제로도 치료가 가능하지만 심각한 상황이라면 보다 집중적인 치료가 필요하다. 어떻게 보면 항생제는 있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코로나십구 때처럼 뭐 지금 백신이 없다 뭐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 심각하게 반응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주가들이. 그렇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많은 종목들이 올라갔죠. 뭐 경남제약, 그리고 국제약품, 광동제약, 위더스제약, 뭐 제약주들이 다 올랐어요. 명문제약, 신풍제약, 경보제약 다 제약인데, 저는 이거를 항상 많이 봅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빈대 때도 그렇고 이게 좀 대장을 잡는 모습이 있었고, 그래서 이 종목을 좀 보고자 하는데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돌파 실패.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찍었어도 저항을 돌파 못했고, 어떻게 보면은 저항에 걸쳐 있다, 좀 여유롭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진입을 결정하기보다는 내일 시초가 위치를 보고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 이렇게 봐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항생제로 치료 가능하다라는 문구가 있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항생제로 치료가 가능하지만, 근데 이게 증상이 없다라는 것 같아요. 증상이 뭐 감기 증상 뭐 이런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면 심각한 상황으로 이제 집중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라는 것 같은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일단 똑같아요. 손을 깨끗하게 씻어라, 청결 유지해라, 기침 예절을 실천해라. 그러면서 마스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이게 좀 더 커지거나 이슈 이제 전염병 전염 자체가 좀 더 퍼지게 되면은 마스크 관련주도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제약주를 들어가기에는 사실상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무서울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일본봉을 봐도 매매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뭐 이때 뭐 여기 이제 여기를 이제 어느 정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 돌파 이후에 사는 게 좋았던 거죠. 이 저 여기서 산다라는 건 사실상 엄청난 강심장이거나 그냥 약간 좀 감으로 좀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실 수 있고, 여기 돌파를 하고 저 같으면 여기 돌파 이후에 여기 위에서 잡았을 것 같아요. 잡았어도. 근데 저는 사실상 지금 정치 정책도 있고 지금 조국주 난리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오늘 터진 이슈는 좀 지켜보는 편이 좋다라고 보고, 무엇보다 항생제 치료가 가능하다. 음, 제가 계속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좀 먼발치에서 지켜보신 이후에 진입 여부를 판단하셔도 된다라고 해요. 이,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어, 좀 너무 딥하게 보시진 마시고 매매를 하고 싶으시면 데이 트레이딩으로 짧게 보시고 길게 보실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연초에 원래 바이오 강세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 지나고 나면은 다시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에이아이나 이쪽에 파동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 감안해 주시고, 지금 총선 전까지 사월 십일 전까지 정치정책 관련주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 차라리 이쪽을 준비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시장은 아직도 돌파를 못했고요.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 비율은 어느 정도 맞춰지고 있는데, 그렇다 해서 지금 재미있는 시장의 흐름은 아니다. 조금 경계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대응하시는 게 좀 어렵다, 난 이런 거 그래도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은 좀 분할 매수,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조금씩만 사시고, 아니면은 뭐 이슈 체크가 실시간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거기로 입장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